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 하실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날씨가 춥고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 디스크 통증이 더 강화되거나 아니면 없던 분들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이 운동을 먼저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동작 알려드릴 건데요. 항상 경직되어 있는 고관절을 풀어줄 수 있는 동시에 우리 안에 있는 복횡근을 같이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코어 운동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동작은 한쪽 발은 접어서 놓고 반대쪽 발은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이 바깥으로 접은 발을 위치하는 각도는 엉덩이 들고 내려왔을 때 내 엉덩이가 좌우가 같은 무게로 매트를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파악하시면 돼요. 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살짝 수건을 덧대셔도 되고 이 바닥 밑에 카페트 위에서 실행하셔도 돼요. 자, 처음 동작, 허리를 곧게 핀 상태에서 앞쪽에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정말 실제로 공을 들고 하셔도 되는데 무게가 낮은 거를 추천드려요. 이거를 잡은 그 상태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려서 골반은 여전히 정면을 바라보게 하시고 무릎이 앞쪽으로 구부러져 있는 쪽을 향해서 호흡을 내뱉으시면서 돌아오다가 안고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돼요. 어깨가 같이 골반 위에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손을 공을 잡고 있는 것처럼 계속 유지를 할게요. 같이 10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천천히 코어에 힘 계속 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동 이용하지 않고 천천히.
왼쪽, 오른쪽 엉덩이 편안하게 약간 살짝 떠 있을 수 있는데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저 상태에서 벌리고 호흡 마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날 때 꼬리뼈 밑에부터 안으로 넣는다는 느낌으로 여섯, 단단하게 힘을 준 상태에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동작. 사이드로 팔꿈치를 기대고 누우세요. 밑에 있는 다리 살짝 구부리시고 밸런스를 잡을 수 있게, 지금 위에 있는 다리는 앞으로 뻗어서 무릎을 매트로 지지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허리에 손을 잡고 내 코어가 이완, 수축하면서 전체적으로 같이 단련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예요. 준비. 쭉 이완했다가 수축. 강하게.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을 주면서 이 골반을 쫙 내리는 느낌. 자, 반대쪽 준비 시작. 하나, 올렸다가 둘, 어깨 솟지 않도록 좀 밀면서 어깨에 눌러서 셋, 이쪽에 힘을 강하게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조금 동적으로 하는 운동이에요. 처음에 다리 앞쪽을 구부려서 살짝 골반보다 한 발자국 바깥쪽으로 보시고 그 안으로 손을 네트로 짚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짚고 구부린 다리가 골반이 벌어진 그 각도로 쭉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손을 짚고 자, 이 상태에서 쭉 스트레칭 이완을 했다가 허리 둥글게 내쉬면서 이번에는 뒤쪽 무릎 위에가 쫙 펴질 수 있도록 쭉 밀어주세요. 다시 올라올 때 꼬리 쪽부터 등을 둥그렇게 시선 안쪽 바라보시고 앞으로 밀어줄 때 반대로 차곡차곡 허리 분절화 시키시면서 천장. 다시 셋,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엉덩이를 힘준 상태에서 누르고 앞쪽 고관절이 쫙 이완돼서 경직된 거 풀어줄 수 있도록 마지막 열.
자, 되시는 분들 이 상태에서 팔꿈치 바닥에 한 번 더 호흡 후. 자, 반대쪽 해볼게요. 준비. 발, 골반 바깥쪽으로 한 발자국, 손 안쪽으로 짚고 충분히 이완시켰다가 자, 위쪽 목뼈부터 차례차례 분절시키면서 앞으로 오른쪽 고관절을 쫙 열어주세요. 둘, 마시고 마시고 셋, 어깨 섞지 않도록 내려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전진, 마지막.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반드시 매일매일 해주시고 한 달, 두 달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어느 정도 힘이 생기는 거를 평소 일상생활에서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른 동작을 하더라도 부상 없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바디 컨디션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동작 잘 하시고 통증이 없으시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자, 힘내세요. 화이팅!